호세아 13장 1절에서 마지막 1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르러 그들은 그 범죄하여 그 모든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세우고 자기의 진리관을 따라 우상을 하였으며 그것은 다 된 장식이 멸망할 것이로다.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거위를 갖출 것이라 하리라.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죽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을 나밖에 내가 아니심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믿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물을 줄 때에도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면 그들의 마음이 썩히리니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어버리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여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열두 뿔을 뜯고 거기서 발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너희가 이르기를 내가 왕과 지도자들을 주워서 뽑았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뿌리가 동화되었고 그의 죄가 저장되었느니라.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구석에서 소리난 자를 사망에서 쏘리니 사망아 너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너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침이 내 눈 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망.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리며 아이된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13장은 호세아서의 죄악 고발과 심판 선언이 절정을 이룬 장입니다. 앞선 장들에서 언급했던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와 강대국 의존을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출애굽부터 호세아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이스라엘을 책망합니다. 이들의 지혜는 없고 어리석은 행동 뒤에는 교만하고 어리석은 지도자들이 있었으며 백성들은 그들의 도움이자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 왕과 지도자들을 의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범죄에 하나님은 단호하고 엄중하며 두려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선지자들을 보내 경고하시고 회개하라 초청하셨지만 그들이 스스로 돌이키지 못하므로 하나님은 그들이 더 이상 범죄하지 못하도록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죽이실 것입니다. 맹렬하게 달려들어 찢어 죽이는 맹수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우며 완전한 파멸을 가져올 것입니다. 해산할 때가 되어 진통하지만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과 아이같이 죽음이 그들을 삼킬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앗수르 왕이 와서 이스라엘을 침략해 죽이고 약탈하고 포로로 끌고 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지만 때가 되었을 때 죄에 대한 심판은 너무도 분명하고 단호하게 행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함을 이용해 회개해야 할 때를 놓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죽음을 보면서 그러한 일을 옛적 이스라엘 역사의 한 부분일 뿐이라고 여기지 말고 오늘 우상숭배로 몰아감을 고발하고 있는 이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의 우상숭배는 무엇이며 하나님이 아닌 우리가 기대하고 의지하고 또 구하는 다른 도움과 구원의 손길은 무엇인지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처럼 호세아는 당시 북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맡았던 에브라임 지파가 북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몰아갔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 가운데 이런 악행이 저질러졌는가를 역사의 흐름을 따라 살펴보면 결국 하나님에 대한 무지가 그 저변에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절로 8절 말씀처럼 우상숭배는 무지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분열된 이후 북이스라엘을 이끄는 지파는 1절 상반절 말씀처럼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상 11장 26절과 12장 28절 말씀처럼 에브라임 출신의 초대왕 여로보암이 왕권 강화를 꾀하려 대중에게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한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 우상 숭배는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왕조가 바뀌어 오므리 왕조의 아합은 1절 하반절 말씀처럼 바알까지 섬기는 악행을 저질렀고 결국 그 때문에 오므리 왕조는 열왕기하 10장 11절 말씀처럼 예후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정변과 살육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2절로 3절 말씀처럼 우상이란 아침 구름, 사라지는 이슬, 쭉정이, 연기와 같이 헛된 것이지만 그들은 우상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인간이 우상숭배를 하는 이유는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수준으로 낮아진 신을 확실한 존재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4절 말씀처럼 오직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야말로 참된 구원자시고 진정하고 확실한 신이십니다. 어리석은 죄인들은 확실한 은혜를 받을수록 오히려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잊습니다. 5절로 6절 말씀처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배부르게 하신 역사야말로 확실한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헛되기만 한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섬깁니다. 결국 보이지 않는 확실한 하나님을 버리고 보이지만 헛된 우상을 선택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결과는 확실한 헛됨입니다. 결국 7절로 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인간의 수준으로 낮추려 하다가는 인간이 인간 이하로 추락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는 무지의 열매이므로 보이지만 헛된 우상을 버리고 보이지 않지만 확실한 하나님만 섬기며 은혜와 축복의 열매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9절로 마지막 16절 말씀처럼 우상숭배의 열매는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부수적이고 헛된 것을 본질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무엘 시대의 백성들은 사무엘상 8장 말씀처럼 자기들이 이방 나라들보다 약한 이유가 왕이 없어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강성과 풍요는 왕과 같은 강력한 지도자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언약을 알고 지킴으로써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9절로 11절 말씀처럼 그들의 요구대로 왕을 주셨지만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압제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12절로 13절 말씀처럼 에브라임이 자기 불의와 죄를 들키지 않으려 감싸서 숨기고 있다고 지적하시며 회개하지 않은 죄로 인해 그들은 끝없는 고통을 겪으리라고 경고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14절 상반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스올과 사망의 권세에서도 벗어날 것이라 선언하시는데 이는 수사의문문입니다. 따라서 원래 의미는 차라리 죽어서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죽지도 못하고 계속 고통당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14절 하반절로 16절 말씀처럼 죄를 뉘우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숨기며 의로운 척하는 이스라엘과 그 수도 사마리아에게 예정된 운명은 앗수르의 침공으로 파괴되고 약탈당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남는 것은 이처럼 비참한 멸망뿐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의 결과는 멸망이므로 세상의 헛된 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하리라는 어리석은 기대에서 벗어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지한 사람들이 사회의 대다수가 되면 그 무지를 이용하는 악한 지도자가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그는 우상을 이용해 대중의 탐욕과 공포를 조종하려 합니다. 이들은 우상을 통해 진리를 쉽고 편리하게 알려준다고 속이고 대중이 진리를 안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돈이면 못할 것이 없다, 교회 건축만 마무리하면 복을 받는다 등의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린다는 것입니다. 소위 교회 안에서도 기복신앙으로 자꾸 교인들을 몰고 갑니다. 그래서 헌금 많이 해라, 교회 봉사 잘해라, 어쨌든 너희가 내 말에 복종하면 하나님이 축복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몰고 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되기 위해서 그 말 그대로 온통 자신의 삶을 다 팽개치고 그래서 거기에 몰두해버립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이단들의 행태 아닙니까? 그래서 이단에 빠지면 가정이 파탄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신천지가 그렇고 또 여호와의 증인도 그렇고 하나님의 교회도 그렇고 그냥 가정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출발점이 어디냐는 것입니다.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는 발로인지 아니면 복받기 위한 것인지, 그게 기복신앙이거든요. 복을 받고자 하는 데서 출발점을 찾으면 그게 기복신앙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헌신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첫걸음이라면 그 이후에 받는 축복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덤으로 주시는 것이죠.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시작과 끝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발로입니다. 거기에서 출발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 삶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결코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푸셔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건데 당연하지 그렇게 여기는 것과, 아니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 않지? 그러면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조금 모자라서 그래, 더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단들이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단들은 항상 우리의 탐욕과 욕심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것을 조장하고 조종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비참하게 망가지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진리를 붙잡아 자유를 빼앗고 파멸로 몰고 가는 이런 우상숭배를 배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숭배는 무지의 열매이므로 보이지만 헛된 우상을 버리고 보이지 않지만 확실한 하나님만 섬기며 은혜와 축복의 열매 가득한 삶을 살아가야 할 뿐만 아니라 우상숭배의 결과는 멸망이므로 세상의 헛된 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하리라고 하는 어리석은 기대에서 벗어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주전 721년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멸망하기 이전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된 그 모든 죄악은 결국 우상숭배에서 시작되었고 마지막 순간까지 돌이키라 말씀하셨지만 결국 그들은 그 우상숭배에서 돌이키지 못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 과연 나에게 있어 우상은 무엇일까요? 내 삶에 있어서 우상화된 것은 무엇일까요? 때로는 재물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내 삶에 내 자녀가 우상이 될 수가 있고 내가 그렇게 원하는 그 명예와 부가 우상이 될 수가 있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수많은 것들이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하나님보다 더 붙들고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결국 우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그것만 있으면 정말 내 삶은 행복해지리라 생각하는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헛된 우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내 삶의 우상이 무엇이고 그 우상을 내가 어떻게 붙들고 있는지 그 우상으로부터 이제는 내려놓고 떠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 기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원근각지로 흩어져 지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참으로 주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고 특별히 우리 가족들과 함께 모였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세운 참 하나님의 자녀답게 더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 죄악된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시험드는 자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이번 추석 연휴도 잘 보내고 돌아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는 가족, 믿지 않는 부모, 우리가 그들에게 그들의 생명의 호흡이 있을 때에 이 영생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명이 이 땅에서 떠나가는 그 이후에는 아무리 우리가 목 놓아 울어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계기로 삼고 생명의 호흡이 있는 동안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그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이번 명절에도 참으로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기회가 되고 또 그들이 구원 얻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그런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를 시작으로 모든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